옛날에 허풍을 잘 떠는 보찜장수 세 사람이 한양의 한 주막에 묵게 되었는데 각자 자기 고장의 자랑거리를 얘기합니다. 우리 함경도에는 백두산이 들어가서 목욕할 만큼 큰 물통이 있다네. 아마도 이 세상에서 그보다 더 큰 물통은 없을 걸세. 만약 아니라면 내 돈 백냥을 걸겠네. 허허. 우리 평안도에는 백두산 같은 산을 한 꼬챙이에 세네 개씩 묶어서 굽는 큰 화로가 있다네. 그까짓 산 하나쯤 목욕할 수 있는 물통보다는 몇 갑절이나 크지 않겠는가. 만약 아니라면 내 돈 이백 냥을 걸겠네. 그러자 남은 한 사람도 지지 않으려고 한참을 무언가 생각하더니 말합니다. 자네들 고장에 있는 것도 어지간하지만 우리 전라도에는 백두산같이 큰 산이 한 열이나 빙 둘러서도 닿지 못할 만큼 굵은 대나무가 있는데 하늘을 뚫고 뻗쳐 올라가 있으니 한 번도 그 끝과 속을 본 사람이 없다네. 한번 가볼 텐가? 만약 아니라면 내 돈 삼백 냥을 걸겠네. 그러자 함경도 평안도의 두 사람 눈짓을 주고받더니 그거 참 볼만하겠는데? 대나무가 하늘을 뚫고 올라가 있다니 더군다나 삼백 냥이나. 안 그래도 우린 물건 팔러 전라도로 내려가 봐야 하는데 잘 되었네. 그게 정말이라면 우리가 자네에게 삼백 냥을 줌세. 자, 어서 가봄세라. 어? 그리하여 세 사람은 전라도로 향하는데 전라도 사람은 그야말로 속이 바짝 타들어갑니다. 이거 낭패로군. 진짜 따라 나설 줄은. 아, 드디어 전라도 인근의 한 주막집에 도착하고 이제 내일이면 우리가 돈 삼백 냥을 잃든지 자네가 벌든지 하겠구먼. 전라도 사람 이러다가는 정말 돈 삼백 냥을 날릴 판입니다. 답답한 마음에 밖으로 나와보는데 한 스님이 탁발을 오는 겁니다. 스님께서 머무시는 암자가 혹여 전라도에 있는가요? 그렇소마는. 그러자 그 전라도 사람이 자초지종을 이야기합니다. 이를 어찌하면 좋습니까? 졸지에 돈 삼백 냥을 잃게 생겼으니 이런 아둔한 사람 어찌 그런 말도 안 되는 허풍을 떨었단 말인가. 그 사람들 지금 어디 있나? 내가 전라도에 있다는 그 대나무의 주인이요. 예? 아니, 그럼 정말로? 아니지. 우리 눈으로 직접 보고 확인하기 전에는 내일 함께 가봅시다. 허허. 이제 그 대나무는 여기에 없소이다. 예?
오늘 아침 일찍 그 대나무를 사려는 이가 있어 팔았소이다. 왜? 그리 큰 대나무를 누가? 나도 처음에는 긴가 민가 했는데 들어보니 함경도에서 온 사람이더이다. 백두산이 목욕할 만큼 큰 물통이 있는데 그 통에 태가 낡아서 새 거로 바꾼다 합디다. 예? 그럴 리가. 그러면 어디 그 남은 가지라도 한번 봐야겠소. 아, 그 가지는 함께 온 평안도 사람이 사갔는데 뭐라더라. 백두산을 세네 개씩 묶어서도 구울 수 있는 큰 화로가 있는데 거기에 구울 산적을 꽂을 꼬챙이로 쓰고자 한답디다. 예? <laughs> 감사합니다.